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엠씨 치치. 뭐라고요? 치치. 아, 엠씨 치치.
엠씨 치치.
네, 우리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볼 거예요. 자, 이것이 만두입니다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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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
만두, 만두, 만두.
하나, 둘, 시작.
만두, 만두,
만두, 만두, 만두, 만두.
엄청 많이 따라해요. 엄청 많이. 짱,
짱.
나 잘 못 알아듣겠어요.
와, 지금 엄청 많이 따라해요. 엄청 많이.
진짜.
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.
아, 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이었다고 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반짝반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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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
이 층도 해주세요. 이 층. 아, 봤어, 봤어.
좋아요. 네.
엄청 많이 따라해요. 짱, 짱.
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, 시, 시작. 반짝반짝. 반짝반짝.
반짝반짝. 좋아요.
반짝반짝. 그리고 대략 백 분 동안 앉아 계셨잖아요. 그렇게 앉아 있으면 여기 혈압순환에도 안 좋고 무릎에도 안 좋고 허리에도 안 좋고 그래요. 다 같이 일어서! 아, 좋아요.
엄청 많이 일어섰어요. 짱, 짱. 너무 신나서.
진행 좀 해주세요.
적응이 어렵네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만두 콜롬비아 딥서
No, Italia, 라비올리, yeah!
왓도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.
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만두 만두
할 거예요. 만두 만두 하면서 사진 찍는 거예요.
꼭 따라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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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흔들어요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한 번 더 이 층 흔들어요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아주 둘 다 고음 좋다. 자, 내가 이 형 목소리 듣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이거 얼마 만에 듣는 거야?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. 이승현!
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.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
놈과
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.
그렇게 불렀지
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
자, 한번 듭시다. 자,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 고맙습니다. 아유, 이 층까지 이렇게 다 드리고.
아, 이 층도 진짜 최고예요. 일 층 최고. 아, 숨막혀 죽는 줄 알았어.
정말
이 층 최고예요. 이 층 최고. 짱! 짱! 이거예요.
감동이에요, 감동.
너도 음정을 높여. 한 반 옥타브 높이면 돼.
반 옥타브.
감동이에요. 일, 이 층 전부 짱! 짱! 이거야, 좋아. 자, 저 가요. 오케이, 좋아. 못 사람이다. 너를 정말 좋아. 우리 하기 전에 점프도 있어요. 점프. 점프 딱 뛰고.
어, 그게 뭐야? 어, 그래, 어떻게.
점프를 뛰고. 그렇지. 이렇게 뛰면 되는 거예요.
이렇게 뛰고.
맞아요. 점프 뛰고. 오, 나이스.
시.
이걸 널리 퍼뜨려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이게 사실 다 형 덕이에요. 제가 그 소식을 들었는데 형 진짜 짱이에요. 이거라도 기억에 남아있는 거예요. 짱! 자, 정말 수고하셨어요. 다음 주에 오늘 본 거 생각하시면서 힘내서 한 주 화이팅 하세요. 갈까요? 시작. 훗! 수고하세요.